사방을 적시는 축축한 새벽 안개 속에서 한 여인의 가느다란 흐느낌이 들려옵니다. 차가운 묘비 아래 잠든 어린 남매를 향해 그녀가 토해내는 것은 피 섞인 눈물이자 시대라는 거대한 벽에 부딪혀 산산조각난 천재성의 파편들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아십니까? 당대 명나라 사신들이 조선에 오면 가장 먼저 찾았던 이름, 바다 건너 일본의 선비들까지 매료시켰던 그 이름이 정작 고국 조선에서는 철저히 외면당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십육 세기 조선, 여자로 태어난 것이 유일한 죄였던 한 천재 여류 시인의 삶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그녀가 남긴 시구마다 서린 시린 슬픔과 죽어서야 비로소 날개를 펼친 그 고귀한 영혼의 자취를 말이죠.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영상 설명란에 인물 관계도를 남겨두었으니 함께 보시면 이해가 훨씬 빠르실 겁니다. 강릉의 푸른 동해 바다가 밀려와 하얀 거품을 토해내는 곳, 울창한 소나무 숲이 바다 내음을 머금고 웅성거리는 그곳에 초당이라 불리는 마을이 있습니다. 십육 세기 중반의 어느 날 이 평화로운 마을의 공기는 여느 곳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대문을 넘어서면 장작 타는 냄새 대신 은은한 먹향이 코끝을 간지럽히고 아침을 깨우는 것은 닭 울음소리가 아니라 글 읽는 낭낭한 목소리였지요. 이곳에서 조선의 하늘을 뒤흔들 천재적인 영혼, 허초희가 그 첫 번째 숨을 내뱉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태어날 때부터 운명이 정해진 사람을 믿으십니까? 초희의 어린 시절은 마치 신선들이 노니는 정원과도 같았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허엽은 당대 최고의 문장가이자 시대를 앞서간 깨어있는 선비였습니다. 성리학의 견고한 질서가 여성을 안방이라는 좁은 세계에 가두려 할 때 그는 초당의 문을 활짝 열어젖혔습니다. 딸아이가 한 손에 붓을 쥐고 다른 한 손에 시경을 들었을 때 아버지는 꾸짖음 대신 인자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초희야, 학문이란 바다와 같아서 끝이 없는 법이다. 여자라 하여 그 거대한 파도를 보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겠느냐? 네가 품은 문장의 불씨가 이 집안의 기둥을 넘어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바란다. 주저하지 말고 네 뜻을 펼치거라.
아버지는 딸에게 글을 가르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들들과 똑같이 스승을 모셔주고 그녀의 문장이 깊어질 때마다 누구보다 기뻐했지요. 당시 실록의 기록과 가문의 사료를 살펴보면 초희의 집안은 허씨 오문장이라 불릴 만큼 전무후무한 문학적 가풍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오빠 허봉과 남동생 허균, 이들은 초희에게 단순한 혈육을 넘어선 예술적 동지였습니다. 차가운 한지 위에 먹물이 번져가는 소리, 붓끝이 종이를 스칠 때 느껴지는 미세한 진동 속에서 그들은 함께 세상을 논하고 시를 읊었습니다. 특히 오빠 허봉은 초희의 비범함을 일찍이 알아보고 자신의 친구인 송곡 이달을 스승으로 소개해줍니다. 이달은 뛰어난 재능을 가졌음에도 서자라는 신분의 굴레에 묶여 관직의 길을 포기한 시인이었지요. 비주류의 아픔을 간직한 스승 밑에서 초희는 단순히 아름다운 시구가 아닌 사람의 냄새와 시대의 모순을 읽어내는 눈을 뜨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 당신이 그 시대의 여성이었다면 집안의 전폭적인 지지 속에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꽃 피우는 그 순간이 얼마나 찬란한 꿈처럼 느껴졌을지 상상이 가십니까? 하지만 초희의 천재성은 인간의 영역을 훌쩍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여덟 살의 어린 소녀가 붓을 들어 광한전 백옥루 상량문을 써내려갔을 때 강릉의 문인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것은 도교적 상상력이 극에 달한 작품으로 옥황상제가 사는 궁궐의 낙성을 축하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죠. 아이의 손에서 나왔다고는 믿기지 않는 웅장한 기상과 신비로운 어휘들은 마치 그녀가 전생에 천상계의 신선이 아니었을까 하는 의구심마저 자아냈습니다.
이것이 진정 여덟 살 난 내 누이의 글이란 말인가? 문장 하나하나에 서린 기운이 흡사 하늘을 나는 용과 같고 묘사는 신비로워 눈앞에 선궁이 펼쳐지는 듯하구나. 초희야, 너의 재능은 조선이라는 좁은 땅덩어리에 가두기엔 너무나 크고 눈부시다.
당시의 기록인 금사와 양조평양록에서는 그녀를 가리켜 하늘이 내린 여신동이라 극찬했습니다. 초희는 자신의 호를 난설헌이라 지었습니다. 난초의 고결함과 눈의 순결함을 품은 집이라는 뜻이었지요. 그녀에게 문학은 삶의 전부였고 붓은 세상을 향해 휘두르는 유일한 날개였습니다. 마당의 매화가 꽃망울을 터뜨릴 때면 그 향기를 문장으로 빚어냈고 달빛이 창가에 머물 때면 그 시린 빛을 시구에 담았습니다. 그러나 이 찬란한 봄날 같은 유년기 뒤로 거대한 그림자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조선의 법도는 열다섯이 된 소녀에게 더 이상 초당의 천재로 남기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한 남자의 아내이자 한 집안의 며느리라는 무거운 멍에를 짊어져야 했습니다.
붓 대신 솥뚜껑을 잡아야 하고 시구 대신 가문을 위한 도리를 읊어야 하는 현실, 여러분은 느끼실 수 있습니까? 혼례를 앞두고 자신의 서재를 정리하던 난설헌의 떨리는 손등 위로 떨어지던 그 뜨거운 눈물 한 방울을 말입니다. 그녀가 마주하게 될 미래는 그녀의 시처럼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녀의 호처럼 시리고 차가운 눈보라가 될까요? 화려한 가마 뒤에 숨겨진 난설헌의 슬픈 예감이 이제 조선의 가장 깊은 어둠 속으로 그녀를 이끌기 시작합니다. 꽃가마의 흔들림은 마치 거친 파도 위에 뜬 조각배 같았습니다. 강릉 초당의 따사로운 햇살을 뒤로하고 한양 안동 김씨 가문으로 향하는 길, 열여섯의 난설헌은 그 가마 안에서 자신의 이름 허초희를 조금씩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원삼에 꽂힌 비녀는 머리를 무겁게 짓눌렀고 짙게 바른 연지는 숨구멍을 막는 듯 답답했지요. 가마 틈새로 들어오는 바람은 이제 더 이상 자유로운 시구를 실어 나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서릿발보다 차가운 법도라는 이름의 경고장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제까지 천하를 논하던 붓을 쥐었던 손에 이제는 차가운 놋그릇과 눅눅한 행주가 들려야 하는 그 참담함을 말입니다. 명문가 안동 김씨의 맏며느리라는 자리는 찬란한 왕관이 아니라 그녀의 영혼을 가두는 창살 없는 감옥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의 혼인 풍습은 큰 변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남자가 여자 집에서 지내는 남귀여가의 풍속이 사라지고 여자가 시댁으로 들어가 뼈를 묻어야 하는 친형 제도가 정착되던 시기였지요. 난설헌은 그 가혹한 과도기의 한복판에 내던져진 가련한 희생양이었습니다. 시댁의 공기는 숨이 막힐 듯 무거웠습니다. 특히 그녀의 재능을 시기 어린 눈으로 바라보던 시어머니의 서슬 퍼런 감시는 난설헌의 일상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습니다. 부엌 길이 끝난 깊은 밤, 타들어가는 등잔불 아래서 몰래 종이를 펼칠 때마다 난설헌의 심장은 죄인처럼 방방 뛰었습니다. 그를 아는 여자는 가문을 망친다는 그 케케묵은 편견이 담장마다 귀를 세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맏며느리라는 아이가 가문의 대를 이을 생각은 않고 매일같이 먹물이나 묻히고 앉아 있으니 이를 어찌할꼬. 계집애 재주란 안방 문턱을 넘지 않아야 미덕이라 했거늘 네가 지은 그 시구들이 우리 집안에 무슨 밥을 먹여주더냐? 당장 그 붓을 꺾고 현모양처의 도리나 다하거라.
시어머니의 꾸짖음은 송곳이 되어 난설헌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당시의 사료와 남동생 허균의 기록에 따르면 난설헌은 시어머니와의 갈등으로 인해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다고 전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아십니까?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자신의 본질을 부정당하는 고통이 얼마나 깊은지 말입니다. 그녀는 시를 쓰며 숨을 쉬었지만 그 숨결조차 시댁에서는 불온한 공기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더욱 무너뜨린 것은 남편 김성립의 무관심과 열등감이었습니다. 김성립 역시 오대째 문과에 급제한 명문가의 자제였으나 그의 재능은 아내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자신보다 뛰어난 아내의 학문과 통찰력 앞에 남편은 작아졌고 그 자격지심은 이내 차가운 외면으로 변했습니다. 그는 과거 공부를 핑계로 집을 비우기 일쑤였고 기방을 전전하며 아내의 시린 가슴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부인의 문장은 너무나 맑고 날카로워 내가 설 자리가 없구려. 당신의 시를 읽고 있노라면 내 초라한 글들이 비웃음을 사는 것 같아 소름이 돋소. 나는 그저 평범한 여인을 원했거늘 어찌하여 하늘은 내게 이토록 무거운 천재를 아내로 주었단 말이오.
남편의 이 차가운 독백은 난설헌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담아 금반지를 정표로 주며 마음을 돌려보려 했지만 남편은 그 순정을 길가에 핀 잡초처럼 짓밟았습니다. 홀로 빈 방을 지키며 밤새 소쩍새 울음소리를 친구 삼아 시를 짓던 그녀의 뒷모습은 얼마나 고독했을까요? 당신이라면 그 차가운 침묵의 방에서 단 하루라도 견딜 수 있었겠습니까? 난설헌은 자신의 외로움을 규원가와 같은 시로 달랬습니다. 베틀 앞에 앉아 밤늦도록 옷감을 짜면서도 정작 자신이 입을 옷이 아니라 남을 위한 옷을 지어야 하는 가난한 여인들의 삶에 자신을 투영했지요. 그녀에게 시는 더 이상 화려한 상상의 유희가 아니라 살기 위한 마지막 몸부림이었습니다. 당시의 기록들은 그녀가 시집을 온 이후 눈에 띄게 수척해졌으며 종종 넋을 잃고 북쪽 강릉 하늘을 바라보았다고 전합니다. 찬 바람이 문틈을 타고 들어와 촛불을 흔들던 겨울밤, 난설헌은 마당 한 구석에 핀 매화가지를 어루만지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고향 초당의 매화는 아버지가 계셨고 다정한 형제들이 있었으며 무엇보다 자신의 문장을 알아봐주던 따스한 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곳 한양의 매화는 시린 눈보라 속에 홀로 떨며 언제 질지 모르는 운명을 기다리고 있었지요. 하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뜻이 정녕 이 좁은 담장 안에서 썩어 없어지라는 것입니까? 그녀의 소리 없는 외침은 눈 쌓인 마당에 흩뿌려진 낙화처럼 허망하게 흩어졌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술적 고립과 시집살이의 고통보다 더 가혹한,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거대한 슬픔이 그녀의 방문을 두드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을 향해 뻗었던 그녀의 가느다란 손길이 허공을 가르게 될 그날, 조선의 천재는 비로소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계절은 언제일까요? 누군가에게는 시린 겨울이겠지만 난설헌에게 그것은 사랑하는 이들이 하나둘 곁을 떠나가는 상실의 계절이었습니다. 그녀의 삶을 지탱하던 든든한 버팀목들이 무너지기 시작한 것은 한순간이었습니다. 아버지 허엽이 머나먼 타관 땅 객주에서 외롭게 숨을 거두었다는 비보가 전해졌을 때 난설헌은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자신을 지켜주던 따스한 울타리가 영원히 사라졌음을 말입니다. 하지만 하늘은 이 가련한 여인에게 슬퍼할 겨를조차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조선 중기의 가혹한 전염병은 난설헌의 안방까지 마술을 뻗쳤습니다. 어여쁜 딸아이가 먼저 열병에 신음하다 어머니의 품에서 차갑게 식어갔고 채 눈물을 닦기도 전에 이번에는 아들이 누나의 뒤를 따랐습니다. 여러분, 혹시 상상해 보셨습니까? 갓 피어나기 시작한 어린 생명들을 차디찬 흙구멍 속에 나란히 뉘어야 했던 어머니의 심정을 말입니다. 당시 그녀가 남긴 시 곡자에는 그 피눈물 나는 심경이 고스란히 박혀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사랑하는 딸을 잃었고 올해에는 하나 남은 아들까지 잃었구나. 슬프고 슬픈 광릉 땅에 두 무덤이 마주보고 서 있네.
가엾은 내 아이들아, 너희들의 넋은 밤마다 서로 만나서 놀고 있느냐. 어머니는 매일 밤 너희들의 옷을 품에 안고 빈 들판에 서서 슬픈 노래를 부른단다. 이 모진 목숨은 어찌하여 끊어지지 않고 너희들이 없는 아침을 매번 맞이해야 한단 말이냐. 차라리 내 혼을 태워 너희가 있는 그곳으로 날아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느냐.
난설헌의 곡소리는 담장을 넘지 못하고 가슴속으로만 잦아들었습니다. 시댁의 시선은 여전히 냉담했습니다. 아이를 지키지 못한 어미라는 낙인이 그녀의 어깨를 짓눌렀고 남편 김성립은 위로 대신 더 깊은 방황으로 그녀를 외면했습니다. 정신적 지주였던 오빠 허봉마저 정치적 소용돌이에 휘말려 귀양지를 전전하다 객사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을 때 난설헌의 영혼은 이미 이 세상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의 사료는 전합니다.
그녀가 끼니를 거른 채 온종일 멍하니 북쪽 하늘만 바라보았으며 그녀의 고운 손마디는 붓을 쥐기조차 힘들 정도로 야위어 갔다고 말이지요. 여러분은 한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고통의 한계가 어디까지라고 생각하십니까? 가족의 몰락, 자식의 죽음, 그리고 남편의 외면. 이 모든 파도가 한꺼번에 덮쳐올 때 난설헌은 도망치는 대신 다시 붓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의 시는 화려한 선경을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짙은 죽음의 그림자와 삶의 덧없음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녀는 마치 자신의 운명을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기이하고도 슬픈 예언의 시를 짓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몽유광한전이라 불리는 시였습니다. 꿈속에서 천상의 궁궐을 거닐었다는 이 시의 마지막 구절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의 가슴을 서늘하게 만듭니다. 푸른 바다가 옥구슬 바다를 적시고 푸른 난새는 오색 봉황과 어울렸네. 아리따운 부용꽃 스물일곱 송이가 붉게 떨어지니 서리 내린 달빛 아래 가을빛이 차갑구나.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스물일곱 송이의 부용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누님, 어찌하여 그런 불길한 시를 지으십니까? 부용꽃 스물일곱 송이라니요. 마치 누님의 생을 예견하시는 듯하여 제 마음이 천 갈래 만 갈래 찢어집니다. 제발 마음을 굳게 잡으십시오. 아직 누님을 아끼는 이 아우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이 모진 세상을 함께 견뎌내셔야 합니다.
하지만 난설헌은 조용히 미소 지을 뿐이었습니다. 그녀에게 죽음은 공포가 아니라 지긋지긋한 이 지상의 감옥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탈출구였을지도 모릅니다. 천오백팔십구 년의 봄날, 창밖에는 꽃들이 흐드러지게 피어났지만 난설헌의 생명력은 시들어가는 촛불처럼 위태로웠습니다. 그녀는 죽음을 직감한 듯 주위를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바쳐 써내려온 자신의 분신과도 같은 시들을 모두 꺼내놓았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유언은 너무나도 단호하고 서글펐습니다. 내가 죽거든 내가 쓴 모든 시들을 불태워달라. 자신의 재능을 알아주지 않았던 조선, 여자의 글이라 하여 천대받던 그 고통스러운 기록들을 세상에 남기고 싶지 않았던 것일까요? 아궁이 속에서 타오르는 불길이 난설헌의 시구들을 집어삼킬 때마다 그녀의 육신도 조금씩 가벼워졌습니다.
연기가 되어 하늘로 흩어지는 시들은 마치 그녀가 꿈꾸던 선경으로 먼저 날아가는 전령사 같았습니다. 서기 천오백팔십구 년 삼월 십구일 예언대로 스물일곱 해의 짧은 생을 마감하며 난설헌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아리따운 부용꽃 한 송이가 서리 맞은 땅 위로 툭 하고 떨어지는 순간이었지요. 조선은 그렇게 한 명의 천재를 잃었습니다. 아니, 스스로 내쫓았습니다. 하지만 난설헌이 불태웠던 그 시들은 정말로 연기가 되어 사라진 것일까요? 아니면 운명의 여신이 그 재 속에서 무언가를 건져 올린 것일까요? 그녀가 떠난 뒤 버려진 재 사이에서 피어난 기적 같은 이야기가 이제 바다 건너 대륙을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난설헌이 세상을 떠나고 남은 자리에는 차가운 재와 적막만이 감돌았습니다. 그녀의 유언대로 수많은 시구가 불길 속에서 한 줌의 연기로 사라졌지만 그 연기조차 지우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누이의 천재성을 누구보다 아꼈던 남동생 허균의 기억이었습니다. 허균은 어린 시절 누이에게 글을 배우며 느꼈던 그 경외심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누이가 불태우지 못하고 남긴 낱장의 종이들을 줍고 평소 자신이 외우고 있던 누이의 시들을 눈물로 받아 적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한 사람의 진심이 시간을 이기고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허균에게 그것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시대에 살해당한 누이의 영혼을 부활시키는 숭고한 의식이었습니다. 그는 누이의 시를 당대 최고의 문장가 유성룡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유성룡은 시를 읽자마자 손을 떨며 탄식했습니다. 이것은 여인의 말이 아니라 하늘의 신선이 내려와 읊은 노래로다. 하지만 조선의 선비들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여자의 글이 세상에 나오는 것을 수치로 여겼고 그녀의 천재성을 인정하기보다는 가풍을 어지럽힌다며 혀를 찼지요. 하지만 진실한 아름다움은 국경이라는 장벽조차 가볍게 뛰어넘는 법입니다. 난설헌이 죽고 십칠 년이 지난 천육백육 년 명나라사신 주지번과 양유우가 조선을 방문했습니다. 허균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성껏 엮은 누이의 시집, 난설헌집을 사신들에게 건넸습니다. 누이의 시를 처음 접한 주지번의 눈빛은 경악과 환희로 번뜩였습니다.
오, 이럴 수가. 조선이라는 작은 나라에 이토록 웅혼하고 맑은 기운을 가진 시인이 있었단 말이오?
이 시들은 결코 인간의 기교로 빚은 것이 아니오. 마치 은하수를 건너온 신선이 구름 위에 새긴 문장 같구려. 내 반드시 이 시들을 대륙으로 가져가 천하의 문인들에게 보이겠소. 허난설헌, 그녀의 이름은 이제 조선이 아니라 천하의 이름이 될 것이오.
명나라로 돌아간 사신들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중국에서 출판된 난설헌집은 그야말로 폭풍 같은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명나라의 문인들은 난설헌의 시를 얻기 위해 줄을 섰고 그녀를 조선의 여신이라 칭송하며 앞다투어 필사했습니다. 여러분, 정작 고국에서는 불온한 여자의 글이라며 태워졌던 문장들이 바다 건너 대륙에서는 황금보다 귀한 대접을 받으며 서점의 베스트셀러가 된 이 아이러니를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난설헌의 열풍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십팔 세기에는 일본에까지 그녀의 시가 전해졌습니다. 분도쿠 사 년 교토에서 난설헌집이 간행되자 일본의 유학자들은 그녀의 시구 하나하나를 분석하며 여성 시인의 정점에 도달했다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조선의 여인이 지은 시가 동아시아 전체의 심장을 울리는 거대한 한류의 시초가 된 것입니다. 당시 일본의 선비들은 난설헌의 시를 읽으며 조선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세계적인 찬사 속에서도 조선의 시선은 여전히 비좁았습니다. 훗날의 기록들을 보면 조선의 남성 문인들은 그녀의 시가 유명해지자 여자가 이런 시를 지었을 리 없다, 남동생 허균이 대신 써준 것이다라는 치졸한 모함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대의 천재를 품을 그릇이 되지 못했던 조선은 그녀의 영광을 시기하며 끝내 그녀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난설헌은 생전에 세 가지 한을 품었다고 전해집니다. 첫째는 이 좁은 조선 땅에 태어난 것이요. 둘째는 여자로 태어난 것이며, 셋째는 김성립의 아내가 된 것이라고 말이지요. 만약 그녀가 지금 이 시대에 태어났다면 어떠했을까요? 아마 그녀는 전 세계를 유영하며 자신의 날개를 마음껏 펼치는 가장 눈부신 별이 되지 않았을까요?
누님, 이제 보이십니까? 누님이 아궁이에 던졌던 그 시들이 이제 온 천하의 입을 통해 노래 불리고 있습니다. 조선은 누님을 버렸지만 역사는 누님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부디 그곳에서는 부용꽃처럼 시들지 말고 누님이 꿈꾸던 저 푸른 옥구슬 바다 위를 자유로이 거니소서. 아우는 오직 누님의 문장이 불멸의 빛이 된 것에 감사의 눈물을 흘릴 뿐입니다.
오늘날 강릉 초당의 생가 앞에는 난설헌의 동상이 서 있습니다. 흩날리는 벚꽃잎 사이로 그녀의 눈동자는 여전히 머나먼 수평선을 향하고 있는 듯합니다. 비록 그녀의 육신은 스물일곱 해의 짧은 소풍을 마치고 떠났지만 그녀가 남긴 이백십삼 편의 시는 사백 년의 세월을 견디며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는 때때로 가장 고귀한 것을 가장 늦게 알아차리곤 합니다. 하지만 결국 진심은 전해지고 억압된 천재성은 죽음을 넘어서 피어납니다. 오늘 우리가 난설헌을 기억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녀가 불쌍해서가 아닙니다. 어떤 어둠 속에서도 자신의 빛을 잃지 않았던 한 인간의 숭고한 투쟁을 존경하기 때문입니다. 조선이 허락하지 않았던 여류시인, 그러나 세계가 사랑한 영원한 별. 허난설헌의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만 그녀의 시는 오늘도 누군가의 가슴 속에서 시린 달빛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